공감이 많으면 불행해질 수도, 행복한 브레인. 공감이 많으면 오히려 불행해질 수도 있다. 뇌과학이 경고하는 과잉 공감의 역설. 일 들어가며 공감의 어두운 이면. 다른 사람의 감정에 너무 공감하다 보니 제 마음이 너무 힘들어요. 이는 단순한 감정적 표현이 아닙니다. 뇌과학은 지나친 공감이 실제로 뇌의 생물학적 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과잉 공감의 뇌과학적 메커니즘. 일. 뇌에너지의 고갈, 전전두엽 기능 마비, 신경 생리학. 공감은 에너지 소모가 큰 뇌 활동입니다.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반응하는 과정에서 전전두엽의 글루코스 에너지가 급속히 고갈됩니다. 뇌 영향, 인지 기능 저하, 집중력, 기억력, 판단력 약화, 감정 조절 실패, 작은 자극에도 과민 반응, 의사결정 장애, 간단한 선택도 어려워짐. 이. 스트레스 시스템의 붕괴, 코르티솔 폭풍, 신경 내분비학, 만성적 과잉 공감은 에이치피에이축, 즉 시상 하부 뇌하수체 부신축을 지속적으로 활성화시킵니다. 생화학적 영향, 코르티솔 과잉, 스트레스 호르몬이 만성적으로 높아짐, 해마 위축, 기억과 학습을 담당하는 뇌 영역 손상, 면역력 저하, 쉽게 아프고 회복이 느려짐. 삼. 자기 정체성 상실, 내 뇌의 소리를 듣지 못하는 상태. 신경영상학, 에프엠알아이 연구에 따르면 과잉 공감 상태에서는 기본 모드 네트워크의 활동이 현저히 저하됩니다. 기능적 결과, 자기감 상실, 내가 원하는 게 뭔지 모르겠어요. 내적 공감 부재, 자신의 감정을 못 느낌, 의미감 상실, 삶의 목적과 의미를 잃음. 삼. 왜 공감이 많으면 불행해질까? 일. 뇌 신경 가소성과 습관화, 습관화된 패턴, 오랜 시간 타인 우선 사고방식이 뇌의 신경회로를 재구성했습니다. 결과, 자기 공감보다 타인 공감이 자동적으로 이루어짐. 이. 뇌 화학물질 불균형, 도파민 보상 시스템, 남을 돕는 것이 도파민 분비를 유발해 중독적 패턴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문제점, 자기 파괴적 행동이 뇌의 보상을 받는 상황. 삼. 경계 설정 능력 저하, 전전두엽 기능 약화, 과잉 공감은 경계 설정을 담당하는 전전두엽 기능을 약화시킵니다. 결과, 아니요라고 말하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짐. 사. 뇌의 위험 신호, 과잉 공감의 열 가지 증상, 생리적 증상. 일. 만성 피로, 아무리 자도 피로가 풀리지 않음. 이. 불면증, 잠들기 어렵거나 자주 깸. 삼. 소화 문제, 속쓰림, 복통, 식욕 변화, 정서적 증상. 사. 무감각, 기쁜 일에도 반응이 없음. 오. 과민 반응, 사소한 일에도 폭발함. 육. 뉘우침, 도움 준 후 후회감 느낌. 인지적 증상. 칠. 망각, 자주 깜빡함, 집중 곤란. 팔. 판단력 저하, 잘못된 결정 연속. 구. 창의력 상실, 새로운 아이디어 없음. 십. 자기 감시 상실, 자신의 상태를 인지하지 못함. 오. 뇌 회복을 위한 과학적 해결책. 일. 뇌 에너지 관리, 글루코스 관리, 규칙적인 식사로 뇌 에너지 유지, 단순당 피하고 복합 탄수화물 섭취, 수분 공급, 뇌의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음을 기억하세요. 이. 전전두엽 보호, 의식적 휴식, 하루 삼 회, 오 분씩 뇌쉬기 시간 갖기, 디지털 디톡스, 에스엔에스에서 떨어져 있기, 우선순위 설정, 지금 내 뇌 에너지를 어디에 써야 할까 질문하기. 삼. 경계 설정 훈련, 작은 실천, 하루에 한 번은 아니요라고 말해보기, 점진적 훈련, 작은 경계 설정.